뭐 하는데?
화이팅!
그러면은 한번
다른 다른 사람들 다 렉, 렉이랑 <laughs> 저거 하러 가가지고 보는 사람이 없네. 슬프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대충
화이팅.
예, 제가 보고 있음.
프로
괜찮 괜찮. 저도 프로 확정.
프로 확정이라.
어, 내려가.
제가, 제가 보고 있어요.
저, 저도 사 등.
저도 사 등.
확시군.
이거 이거 다 지고 팔 팀이랑 다 져도 사 등.
이거 어쩌면
일 등으로 마무리해야 됨.
그, 그래야 꿀이긴 함.
이, 이번에 두 번 다 이겨야 일 등.
사 등 하면 데자뷰님 만나.
에? 아, 일사이삼임?
아무래도 그렇게 되겠죠.
일 등 하면 그냥 그거 아니에요? 바로 결승?
나 보라색 어,
그런가?
네?
모르겠다.
에서 뭐
내 팀 올라가.
사, 사 등이 삼 등 이기고 삼 그렇게 하나?
그래, 어드밴티지 줘야지. 일 등한테는.
자, 자기 수비 위치 잘 찾고.
맞죠, 맞죠.
와타시도.
한국 시리즈 직행 가야지.
한국 시리즈 직행 직행.
그렇지.
영자님 A고 내가 B고.
나 왜 여기 있어?
영자님 A, 내가 B.
아, 주성 우는 거 아직까지 보인다. 내 눈에 보인다. 주성 운다.
뭐야, 두이님 이백 일이네?
이메 덕분에.
네.
아, 근데?
Nice good.
왼쪽에서 할게.
응.
보죠, 어떻게 도는지.
아, 그래? 오야, 쟤네 응애랑 같이 다니는데?
한번 걸을게요.
Good shot.
어, 저기 야, 박유미
Nice.
그 멘- 멘투네.
네.
이거 이거 왼쪽.
왼쪽.
야.
아니다.
아니, 도시락님 커버, 도시락님 커버.
도시락님, 도시락님 커버.
응애야 이승인이야.
알겠어요? 잡고 있어요. 도시락 와요?
응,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왼쪽 제 거. 아이.
나랑 지인은 같이 다녔어.
가요, 도시락님 가, 가, 가.
Nice good D.
Good D.
나이스.
Good D.
쭉.
아, 나이스.
찍어요.
박을게요. 어? 죄송.
실패. 막아줘요. 아, 안 돼.
아, 까비. 아, 죄송. 아, 씨.
이미 삼 점 넣었어요, 주성님.
나랑 지인은 같이 다녔어.
오른쪽에서 할게요.
네.
지 확실인 것도 봤어.
Good shot.
샷.
아, 씨. 왜 저기 저기 발리지?
오른쪽 코너. 아, 왼쪽 코너.
제, 제 거.
저 왼쪽.
네.
나랑 지인은 아, 계속 붙어 있었어.
아, 이거 안 되네.
가져, 가져.
Nice. Good D.
그리고 얘 쓰레기 내리는 걸 봤어.
어, 안 던질게요.
코너.
야, 그럼 나 찍어가라. 정치가야. 동점 봐봐.
와,
어, 셌다.
어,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나이스. 넣어줘, 넣어줘. 다 넣어줘.
야, 수빈아 감옥 잘 가. 난 안 가.
윤님.
네.
네, 왼쪽
제가 붙을게요. 제가 붙을게. 아, 유- 상우님 붙어요.
도시락님 거.
나이스.
오,
까비.
정치가여서 네가 대신 죽어.
이거 스위치 빨리빨리 해줘야 돼. 어, 조심. 오른쪽에
아니, 처음부터 사실랑 붙을 줄 몰랐지.
동미야 조용. Good shot. 어, 까비.
아,
Nice good D. 코너 코너. 아, 사십오 도. 까비.
뭐 말리는 거 아니야?
하세요.
영, 영, 오른쪽에서 할게요.
어디서 할 거예요?
알았나요?
윤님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굿.
어.
네.
아, 잠시만, 이거 어떡하냐?
왜?
덩크 애니메이션인데요?
아, 깎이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장대.
윤님, 윤, 어, 어.
하도 안 쓴 지 오래돼서.
뭐죠? 버그 때문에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네네네. 네네.
내가 붙음, 내가 붙음, 내가 붙음, 내가 붙음.
저 여기 블랙스완인데.
어, 안 돼, 가져야 돼.
으흠.
없다.
굿디.
오른, 왼쪽, 오른쪽, 오른쪽.
으흠. 분노심에 그냥 죽여버린 거야?
굿샷.
리바 있어.
나이스 굿 리바. 이거 박으세요.
나이스.
나이스 굿. 나이스.
최대한 빨리 캔슬 시킬게요, 세레머니.
나이스. 아 허슬 허슬 달아야 되나 하나?
아. 아, 저 밑에 갔다 올까요, 그러면?
도시락님.
도시락님 거.
동현님 떠야지, 사십오 도. 네, 조심.
어, 잡아줘요.
가요, 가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
<clears throat>
그 애니메이션 때문에 뭐 어떻게 됐다면서 좀 내려갔다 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말하면 방해하는 거예요.
조심하면 여기 채워줘, 채워줘.
그래.
아, 예.
네.
어, 집 가야 돼?
나이스 굿디.
어, 르블랑인가?
들어가.
그래, 나 그
나이스 굿. <laughs> 나이스 허슬.
안 튕기겠지?
어, 되게 나쁜 타임아웃이야.
안 튕기겠지? 안 튕기겠지? 안 튕기겠지?
나쁜 타임아웃?
그 일 쿼터는 안 찍힐걸요? 사 쿼터에서 아마.
튕기면 안 돼, 튕기면 안 돼.
괜찮, 괜찮. 튕겨도 이김.
내가 리바를 두 개나 있네.
팀이, 팀이.
얘 투표가 동점 나면 감옥 가는 시스템도 있더라.
나이스 굿. 굿샷.
짠.
샷. 자기 자리.
뭐, 야, 뭐, 중개방 할 수도 없고.
도시락님 거.
도시락님.
음.
하나.
아, 쏘리.
아 까비.
까비, 까비.
우리는 이제 영,
똥생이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 괜찮.
생각
이, 이점 먹힌 거예요. 굿.
주성님 오 점.
아, 아, 안 돼, 명자님. 아.
왜요, 왜요? 아.
<laughs> 아, 다른 사람한테 파울하지.
음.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학교 간다고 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 기고 만장해지는데.
여기 압박 안 하네.
응. 해요. 나 자신 없음.
싫어요. 또 다시 넣었어요.
샷. 자신 없다며요.
야.
아, 진짜. <laughs>
자, 자신 없다면서 타골 맞추는
아, 나 부담돼.
어, 이거, 이거, 이거 뭐임?
영자님 해줘.
판정 에러.
도시락님.
뭐야.
제가 막을게요. 제가 막을게요.
예, 예, 예.
나이스.
나이스.
Good D. 아, 밖에. 코너.
도시락님 거.
나이스. 거기, 거기, 거기.
빠름.
나이스.
오, 나이스.
땡큐.
굿.
왼쪽 코. 왼쪽 코. 다시 줘.
윤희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자.
뒤로, 뒤로.
나이스.
저희 잠깐 봐주고, 열무님 잠깐 봐주고.
뭐마?
네.
오케이. 윤님, 제가부터. 내부터.
제 거.
내부터. 내부터. 내부터.
야, 근데 같은 팀인데
없어.
이 주성 멘탈 나갔다.
배신당하면 기분 진짜 좋아.
아들. 아, 바로인데. 강,
까비, 까비.
저희도 팀파.
동원.
진짜 걔네들도 내가 그렇게 뜰 줄 몰랐다.
<clears throat>
윤님 들어가요.
안 되나.
아, 자,
굿샷.
아우 씨.
나이스, 나이스.
옛날에 여덟 명 방이었나? 거기에 있었으면 재밌겠어.
도시락님.
도시락님.
나이스. 굿.
이젠 못 만나는 여덟 명 방.
제 거, 제 거.
음.
죄송. 아, 이거 왜 했어요? 아!
칠 점.
어, 공스.
No 파울!
죄송. 아, 씨.
이제 동원님 파울 두 개다.
아, 주성이 드리블.
조심.
제발. 아.
제발 하긴 초주인.
제발. 아.
십 초.
마지막 메이드.
뭐?
어, 비 걸렸어.
끝나
굿샷.
자,
끝나면
Good shot.
자.
나이스.
끝나면 좀 알려주세요.
영 점 이 초 끝.
네, 네.
횡패스 안 돼요. 나이스.
네.
에?
<clears throat> 아씨, 주성이한 자유투만 이제 사 점 줬네.
제 거.
음. 나이스.
나이스.
굿디.
어, 뭐야?
아, 자꾸 아다리가 안 걸리네.
없어.
나이스 굿디.
도시락님, 도시락님 줘. 나이스.
아, 그럼 민폐라고 사람들이 말해. 민폐라의 사람들이.
와이.
코너.
나이스.
오.
아,
예.
사람들이 그러면 막 목소리 크라고 말을 해가지고.
드디어 일하시다.
<laughs> 나이스 굿.
아, 그래?
뭐야?
아, 목소리, 아, 목소리 안 들리는 게임으로
뭐야? 내가 할게.
제 거.
할까?
내가 할게. 네.
그럼 팡 만, 팡 누가 만들어?
나이스 굿.
그럼 붙어 걸어.
도시락님 거.
이쪽으로 와야 돼. 네, 다. 없어.
디.
어, 어, 어.
나갈게.
나이스.
딱 커버 애매하게 서 있어.
샷.
나이스.
빠빠라, 빠빠라, 빠빠.
자기 위치 빨리 찾고. 컷 조심.
괜찮아, 괜찮아. 커 먹힐 수도 있죠.
할로.
응.
도시락님 와야 돼요.
음.
어, 까비. 괜찮아. 롱투, 롱투.
어.
나이스.
나이스. 이런 것까지 안 들어가면 기분 째지죠.
도시락에 들어가요?
나이스.
네.
네.
나이스, 덩크. 제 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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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네.
어. 아우.
니목들,
어?
삼 점 먹힘.
까비.
아, 죄송.
어, 니목들.
신, 신기하게.
이미 십 득점 나왔나? 아씨.
어, 잘못, 잘못. <laughs>
이제 안 줄게요.
동원님, 동원님 들어가요. 동원님 들어가요.
그거 써야 돼.
아 죄송.
까비.
그거 초주잖아. 동원님, 이길 수
아.
하라고 하지.
있어. 그거 보고 드린 거예요.
오케이.
네.
이길 수 있어.
영점 초.
돈 들어가요?
써.
동원님 들어가라는 거 아니야?
까비.
네.
가be.
아 왜 덩크 쏠 때는 초주가 아니지? 아. <laughs> 아.
오, 네, 오, 조.
<laughs> 그 저주가
시야가 짧다.
오.
시간.
아유.
굿샷. 리바 저희 거.
잡음.
넣어줘. 넣어줘.
나패.
넣으셈.
어.
샷.
예.
샷. 아, 역시 난 자신 없어.
네.
<laughs>
<laughs>
제가
왼쪽.
그래? 나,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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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top 와요. Top 와요. 네, 여기 붙을게. 코너 쪽 붙어줘.
나이스.
코너 쪽 붙어줘.
응?
오. 없어.
나이스 굿디.
나이스 리.
똥이 컷. No.
와이 까비.
아이고, 아이고.
죄송, 죄송.
똥이 컷.
샷.
굿샷. 리바 댐.
들어갔다.
나이스.
아우 그림이 안 뜨노.
안 떠도 들어감 그리님.
벤트 탈 수 있는 게 따로 있어.
내가 붙을게.
그래서 무조건 벤트 탔다고 의심하면 안 돼.
응, 내가 붙음. 내가 붙음. 내가 붙음.
나이스.
나이스.
가요.
마무리.
그냥 빨간색으로 돼 있는 애들은 다 탈 수
어
굿.
있어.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어시스트 이렇게 먹는 건가? 나이스.
빡빡 갑시다.
압박해도 될 듯, 이거.
네.
빠른 컷 안 시키겠는데요?
네.
오른쪽 도시락님 거.
네.
죄송.
그냥 발음이 안 좋아서 눈에 빨.
이거 제가 못 봤어요.
아.
나이스.
제 붙음. 제 붙음. 어, 제 붙음.
이번에 제 쪽.
네.
제 붙음.
예.
와, 네, 바, 네.
굿
나이스.
굿디.
샷.
보고스틱 있다잉.
아 제발.
우와.
잘 찍는다.
잠시, 아이, 동원님 왜 이렇게 발림?
와. 덩크 문제인가?
실패.
이거 왜 리버스 나가지?
윤진 윤진 그레이업 좀 그거임.
아니, 이거 왜 나간지 모르겠는데.
그 자기 자리 지금 위치 지켜요. 지금 위치. 지금 위치. 동원님이랑 윤님이랑 두 개 막아요.
코너. 나이스.
내가 막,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굿디. 아 아깝다.
아이씨.
까비 까비. 거의 다 막았어요.
네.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아. <laughs>
어, 잠깐만.
어.
어이쿠.
까비.
해요. 수비 삼 초.
나이 아 아깝다.
아우 쉣.
집중.
빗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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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 자리. 도시락님. 어, 쏘리.
굿디.
팀파.
굿디, 굿디.
팀파.
팀파,
안 돼.
아, 나 무의식적으로 눌러버렸네.
팀파.
윤님, 네 붙음. 가요. 오, 네, 여기 왔어야 되는데, 쏘리.
굿디.
어, 잘못 잡았다. 나이스.
리바 저희 거.
아,
오! <laughs>
어, 왜 덩크를 안 하지? 어.
제이슨 나옵니다.
사람이 있어서.
나 있어?
오. 블럭 이쁘다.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Good shot.
자.
스코어 세 배 차는 안 나요.
네.
<laughs>
다시 얘기해줘. 피유까진 쳤어.
도시락님 거.
나이스.
나이스 차지.
예.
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왼쪽 갈게요.
바로 들어가 볼까?
네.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 어, 나이스.
나이스.
팀파.
팀파.
샷.
굿 샷.
굿샷.
최대한 많이 넣어줘요.
나이스.
최대한 많이.
네. <clears throat>
아, 쏘리. 아.
아이고야 까비, 까비.
까비.
좋아, 좋아.
아.
굿디,
아.
근데 이건 돼.
굿디.
아. 아. 주성 이 쿼터 영 득점이었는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아,
안돼.
미안, 미안, 미안.
괜찮, 괜찮.
좀 너무
자유투는 세지 말죠, 저희. 자유투는 카운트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알뜰하게 쓰겠다.
two for one을 위해서 간 거예요.
<laughs> 굿샷.
굿 샷.
이겼어.
자유투 노카운트.
스틸 no, steal no.
나 떴는데. 근데 경장술사한테 죽어. 근데 의도치 못한 이수빈의 트롤링으로 내가 죽었어.
없어, 없어.
아, 주성 댕못 쏴. <laughs>
<laughs>
갑시다.
어, 오십 점 까비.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이수빈 차린이어가지고 이수빈 배드한 거 같어?
자유투 여섯 개 까고 육 득점으로 판정하죠.
나
확인.
여섯 개나 쌌어요?
네. <laughs>
음, 뭐.
배드한 거야? 아니면 여기서 경장술사
자유투 너무 많이 줬음. 제가, 제가 네 개 준 것 같은데?
세 개 블락 아니야. 십이 점.
내가 붙을게. 어, 뭐야.
몰라.
어,
흰집에서
오른쪽.
가줘.
뭐해?
어.
전자술사 반.
도시락님. 가줘요. 사십오 도 가줘요.
전자술사는
사십오 도.
아 타이밍 쏘리.
그래도
떴다.
전자가 지금까지.
아 진짜 타이밍 못 참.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아,
인스를 안 안 봐야겠다.
굿샷.
굿 샷.
어, 왜, 왜, 뭐지?
아, 불안해, 나.
우리 팀 왜 다 넣지?
몇 백 원짜리 방구.
제가 막게. 어.
영 점 육 호. 오케이.
도시락님 커버.
야, 이거 볼게요.
도시락님 커버. 아니다.
네.
일 대일.
왼쪽.
아니다. 왼쪽.
이거
윤님.
제 거.
윤님.
눌고 아 이거 가지고 역할 다
윤님. 사십오 도 가. 사십오 도.
어, 커트가 안 되네.
사십오 도.
까비. 됐어.
해야 돼.
내가, 내가 좀 이상하게 돌았다.
마무리해.
나이스.
음 굿 마무리.
예. 드디어 찍었다. 아. 만족.
까비.
아우, 까비. 오, 나이스.
오, 오, 뭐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나이스.
성공해버렸네.
영장.
근데 이거 안 들어간 건 상대도 되게.
뭐야?
오.
발.
오?
백커트 조심.
오 오.
밟았어. 금 밟았어.
발 밟았는데. <laughs>
나,
나이스.
나이스. 나파 나파.
송골매가 사람들 포스터로밖에 못 죽이네.
지하 왼쪽.
뭐야, 아, 도시락
나이스 굿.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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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아이,
나이스.
어우.
잘했어.
대회 다른 일은 못 죽.
안 들어왔구나.
나이스.
나,
굿.
아구띠.
어
어.
아이고. <laughs>
까비.
<laughs> 이런 씨.
까비,
자기 자리 빨리
오른쪽.
까비.
찾고, 자리 자리 빨리 찾고. 도시락님, 도시락님.
네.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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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오, 와이지. 동훈이 와이지.
어 죄송 아 아 맞아. 아 죄송해요. 아 또 도는 건데. 미스.
아 우리 두 번 계속 돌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맞다.
계속 돌아, 계속.
네.
영원히 돌아. 나이스. 잘 참았다.
아 굿 마무리.
나이스. 어 윤님 심리전 고수됨.
제가 방장인데?
잘 참았다, 잘 참았다.
그랬는데 왜 비교 안 하신담.
아이고.
심리전 킹각 고수인데.
도시락님, 도시락님 준비.
네.
어, 씨, 너무 먹었다, 씨.
제가 봄, 제가 봄, 제가 봄, 제가 봄.
동원님, 동원님, 사십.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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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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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내가 감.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
어, 씨, 날라갔다.
박스.
굿.
나리.
했어 해제 그거. 근데 왜 자꾸 지랄이야 지들이. 그러고 지가 바뀌지.
아, 빈대.
까비.
파울 네 개.
파울. 왼쪽이세요.
굿샷.
굿샷.
어 빠름. 나이스 굿.
나리. 마무리.
자,
나이스 굿. 와우.
저거 여러 번 해도 되는 거니?
어.
한 번만 쳐주는 거.
물어봐야 되지 않아?
아이, 저게, 저게 덩까면 지 알아서 다.
도시락님, 도시락님.
그래서 빨리 캔슬 시키고.
이
다음에 세리머니 빼요. 어차피 뭐 포인트가 까이는 건 어쩔 수 없음.
마무리. 굿 마무리.
오 포인트만 까이는 거죠?
나이스.
네.
한 명 나갔죠.
저희 몇 포인트?
뭐 할까요?
저희?
승점이 까이는 거예요?
네.
아니, 포인트. 예? 저희 갖고 있는 포인트 까이는 거 아니에요?
아 왜?
네, 맞아요.
어,
이 정도면 누구
구 포 있나? 사 포, 사 포 괜찮.
이 정도면 누구 아니야.
십, 십 포, 구 포인가 있지 않나?
네, 구 포. 굿.
버튼 잘못 눌렀어.
마무리.
승점 깎이는 거면 울 뻔.
<laughs>
붙어요.
나왔다.
제 거.
오.
어. 오. 까비.
내가 붙었었는데. 씨.
괜찮, 괜찮. 아직 팔 득점이야, 팔 득점.
굿샷.
나이스 굿.
노스틸 팀파임.
예.
아, 네. 팀파 맞죠? 아니구나. 팀 하나만 있네.
오케이.
하나 있네. 팀파. 도시락님.
네.
오케이.
나이스 굿디. 사십오 도.
점프 점프.
나이스.
네?
봐주세요. 사십오 도 제가 봄.
내, 내, 내 top. 내 top, 내 top, 내 top. 아, 까비.
까비.
와, 생각 못했다.
어유.
니 혼자 친구였고.
굿샷.
샷.
샷.
친구
아, 여기 이렇게 던지네.
짜죠.
까비.
가 붙어요? 붙어요? 거기 붙어요? 오케이.
어이쿠.
나이스. 상대 없다. 롱패스. <laughs>
아,
오.
한 개만이 컷.
음. 나이스. 굿.
내가 오른쪽 갈게요.
될 줄 알아.
굿샷.
굿 샷. 땡큐.
와, 반응했는데 코너에서 바로 오네.
응, 응. 제가
왼쪽.
이쪽. 내 붙음, 내 붙음, 내 붙음.
죄송.
어 남아있었네, 남아있었네.
팀파.
네.
팀파.
제가 붙음, 제가 붙음, 제가 붙음. 오, 뭐야.
삼 점 되나?
어 오픈이야?
오, 어, 이거 씨, 뒤통수 그러네.
어 어. 어 심장 졸렸네. 굿.
나이스.
이야.
나이스.
어, 인정.
인정.
네.
예. <laughs>
예.
동원이 내 오른쪽.
예.
샷.
굿샷.
굿 샷.
진짜 비밀 친구네. 아저씨 냄새나요.
오씨.
아저씨 발 냄새나요.
저 쓰리 있어요? 제가 사십오 도.
내가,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여기 있을게.
컷 까비.
네, 거기 영자이 막아요.
일단 막판.
어?
굿.
땡큐.
우와, 잡아줘.
어?
아저씨가 아니다.
막으면 돼요, 막으면 돼요.
어? 어?
아,
오 뭐야. 아 이렇게 되네.
어?
어?
네, 그 이대로, 이대로.
도시락님.
예.
아! 또 넘어져. 아, 자꾸 넘어져.
굿.
안에 봐주고. 나이스.
응. 쳐봐줘.
아, 아, 없어.
굿디.
아,
어우 잘 잘 됐다. 상 상대 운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컷.
안에 그런 거 안 돼.
쪽.
초주, <laughs> 초주 아님.
죄송. 아이 근데 이 아 씨 당황 안 했으면 넣었을 것 같은데. 아.
아,
당황해. 뒤로 빠질게.
예.
반대로 감? 아니.
빡빡이는 이런
굿샷.
굿 샷.
괜찮, 괜찮. 약간 제가 초주인지 헷갈리기 위한.
응.
<clears throat>
약, 어.
이런 직업이 있었군.
내가 함.
왼쪽.
내가 함. 내가 함.
과슈.
없어.
나이스.
나리 땡큐.
발림.
나 이름을 발견했었는데.
아이쿠.
나이스.
나이스.
아 됐다 이거는.
빠름.
어,
아, 나 군리.
나이스. 나이스.
쏘리. 아 쏘리. 굉장히 공 오는 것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지금 한 세 번 찍혔나? 많이 찍혔네.
아.
세 칸 남았어요.
굿.
어, 씨. 오, 나이스.
어어 돔 돔 돔 돔 돔.
응.
제가 봄, 제가 봄.
도시락 내고.
네. 땡큐.
나이스.
저, 가죠.
네.
제가 봄, 제가 봄. 제발 들어가지 마. 나이스.
다리.
찍어.
마무리.
찍어요.
굿 마무리. 까비.
실패.
아니 그 조조 상대로?
아무튼.
어, 쏘리.
아이고.
아.
까비.
미안, 미안, 미안.
뭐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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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내 거, 내 거.
어, 자리.
네?
오케이.
여기
수비, 수비.
와.
오. 까비.
아우 죄송.
잘 썼다.
아.
어.
너무 어지러웠다. 나이스 굿. 굿샷.
됐네.
나이스 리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해주세요.
캐나다?
굿샷. 나이스 리바. 까비.
아, 나 너무 막 쏘네.
뭐야, 멀리 뛰어.
굿샷, 굿샷.
막음 장대, 막음 장대.
아,
오케이. 굿 굿.
안돼.
팀파요.
네. 아, 야, 똥망이네. 좀 길게 좀 해야 되겠다.
저도.
자유투 여섯 개 빼면 팔 점, 팔 점. 오케이, 오케이. 잘 막았다.
시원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초보라 모름. 이 정도면은
음, 음.
이응.
굿샷.
굿샷.
나이스.
내 가스 크면 한 쳐맞았냐 누군가한테.
도시락님. 안에 가죠.
안에 보내줘요.
도시락님.
뭐 아니야?
네.
아이고 잠깐만.
나 이발소 가야 돼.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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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아이고.
나이스.
삼 점이 있구나. 어, 아예 없는 줄 알았네.
초초발. 탑.
B. 까비.
오.
어 나이스.
미용.
지지.
드디어 해냈다.
아, 이, 이걸 진짜 그 파크에서 맨날 연습했음.
<laughs>
<laughs> 도시락님. 사십오 도 가고.
어, 나 안녕.
바로 사십오 도를 안 줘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항상 머리에 두고 있어야 돼요.
어, 내가 내가 이십 년 따라다닐게.
내가 사십오 도 가야 된다.
팀태
어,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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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이 까비.
죄송.
먹어요.
나 수리 공격수 위치 알거든?
굿.
진.
아, 나 기술자여가지고 사보타지 위치를 크게 크게 보여줘.
코너 코너. 나이스. 굿.
왼쪽.
오, 좋다.
오.
말해줘. 아예.
까비.
도시락이 끝까지 따라가네.
<laughs>
네, 너무
로고.
로.
아.
아 굿 샷.
굿샷. 음흠. 음.
몇 점 차야?
아, 오늘 스틸 되게 안 되네.
오십이 점 차네.
막음.
오른쪽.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유투 제외 팔 득점 완성.